어, 제 작업실에서 쓰는 벽시계입니다. 오늘 오후서부터 이 벽시계가 안 돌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계속 돌아야죠. 초침이 고장이 나가지고 어, 뒤에를 보시면은 내부가 이렇게 보이는 구조인데, 대부분 벽시계 이게 뭐 가격이 비싸지 않다고 어, 고장이 나면은 그냥 한 번에 획획 쓰레기통에 버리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게 뭐 디씨 일 점 오 볼트 건전지 하나를 사용하다 보니까 내부에 코일도 있죠. 코일. 코일이 뭐 탄다거나 직접회로 아이씨가 뭐 안에서 고장이 난다거나 그런 경우는 전혀, 어 뭐 거의, 거의가 아니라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고장 원인은, 시계가 안 도는 원인은 이 배터리 뭐 접점 불량이라든지 이런 톱니바퀴에 아주 미세한 그런 간격, 이제 오래 사용하다 보면 그런 그 접, 그 미세한 간격 뭐 그런 게 잘 안 맞아서 시계가 돌지 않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버리기 전에 한번 분해를 해가지고 재조립하는 것만으로도 어, 시계가 동, 재, 다시 동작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높으니까, 그렇게 해서 또 동작이 아, 되지 않는다면 그때 버려도 늦지 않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계가 돌지 않으면 가장 먼저 배터리, 배터리 전압을 이렇게 빼가지고 <clears throat> 배터리 전압을 체크를 한번 해봅니다. 이건 이제 일 점 사, 일 점 오 볼트 가까이 나오죠. 배터리가 뭐 다 돼가지고 이 테스타에 일 점 이 볼트 이상 찍히지 않는다고 하면 그때 A급 배터리로 새로 교체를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돌지 않으면은 이제 고장이겠죠. 그래서 배터리 교체를 했는데 돌면은 배터리만 이제 교체를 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제 분해를 한번 해보면 이거 아, 이렇게 빼고 앞에 보시면은 이제 유리가 이제 초, 이, 이 초침 가운데가 분침, 맨 밑에가 시침인데 굉장히 미세하게 <laughs> 이십일 세기 최첨단 센서를 만지는 것처럼 미세하게 천천히 이렇게 밑에서 위로 뽑으면은 아이고, 휘어져 버렸네. 이따 피면 되니까. 다시 이제 초침을 뽑으면 분침, 두 번째 분침, 분침 빼고 시침. 이제 이런 식으로 빼면은 여기에 볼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볼트를 어, 육각, 육각 볼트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푸는 건 시계 반대 방향. 이제, 예, 육각 너트를 풀면은 <clears throat> 여기 넛, 예, 와샤, 와샤가 하나 나오고, 뒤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시계에서 이렇게 분리가 되고, 그러면은 이제 일자 드라이버로 양쪽, 이 양쪽에 보시면 이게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양쪽에 하나씩 양쪽에 이렇게 제껴주고, 반대편 또 이렇게 끼워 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시계 뒤 카바를 벗겼습니다. 저는 제가 좀 급하게 한다고 이 뒤에 이거 이 시간 맞추는 톱니 이걸 먼저 안 빼고 했는데, 이걸 먼저 이렇게 빼고 양쪽에 제껴서 빼면은 이게 카바가 이렇게 뒤로 벗겨지겠습니다. 이렇게 벗겨졌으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놔두고 보시면은 이게 이제 이 톱니를 분해를 해야 되는데, 분해를 하게 되면은 이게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다 보니까 순서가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사진을 찍어 두면은 이따 재조립할 때 어, 헷갈리지 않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고, 맨 위에 거 이제 앞에 거 제일 큰 거 분해를 하고, 순서대로 이제 앞에서부터 놔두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건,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 이런 식으로 빼고 순서대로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거 빼고 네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톱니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건 오일이 이렇게 돼 있네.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놔두시면은 재조립할 때 어, 바뀌지 않고 편하겠죠. 이렇게 보시면 안에 코일이 있고, 여기 수정 발진자, 수정 발진자가 하나 있고, 이 시계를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해가 됩니다.
분해를 하, 해 보시면 안에 기판, 회로 기판이 보이는데, 이게 이제 아이씨, 이게 수정 발진자, 간단하죠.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뭐 코일이 끊어지거나 이 회로, 직접 회로가 타버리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가, 배터리 단자가 표기가 안 돼 있는데 회로로 들어가는, 직접 회로 들어가는 라인이 이쪽이 플러스, 이쪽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배터리 단자만 커터칼로 청소 좀 긁어주고, 여기도 마이너스 긁어주고, 그 케이스 부분도 배터리로 가는 쪽에 단자가 있죠. 여기 배터리 단자, 이거 건드지 말고 <laughs> 조심해서. 여기 보시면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한번 청소를, 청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커터칼로 접점 단자 부분을 이렇게 긁어주면은 만약 접불이 있었다고 하면은 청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 단자 부분도 위로 조금 더 접촉이 더 잘 되게끔 위로 제, 제껴주고 제껴주고 이제 이 정도만 해도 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조립을 아까 분해했던 것처럼 분해의 역순으로 이 부분이 시계, 시간 맞추는 톱니바퀴죠. 뒤에도 이상 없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톱니를 다시 조립을 하는데 이게 맨 낮은 부분이었죠. 사 번. 사 번이니까 방향을 맞춰 가지고 이거 이 부분을 조립을 하고 조립하고 방향이 바뀌었네. 이제 두 번째 이거 큰 거 이거죠? 이것을 끼워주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이거 세 번째를 세 번째 끼워주고 네 번째 투명한 거 네 번째 이제 마지막 제일 큰 거. 이런 식으로 분해를 했던 톱니바퀴를 모두 연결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 수리가 제대로 됐으면은 배터리를 끼웠을 때 이게 코일에, 코일이 전자석입니다. 전자석에 가장 가까운 첫 번째 톱니가 어, 돌면서 나머지 톱니들이 맞물려 가지고 돌면서 시계가 정상적으로 동작이 되겠죠. 그래서 배터리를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맞춰서 이렇게 끼워주면은 예, 어, 동작이 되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톱니, 나머지 톱니들이 맞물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조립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시침, 그리고 두 번째 분침, 분침, 그리고 초침. 초침이 아까 휘어졌는데 어, 이렇게 해서 시침하고 분침, 초침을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동작을 시켜보면은 배터리 이렇게 이제 시침이 돌아가죠. Good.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사십이 분이니까 다섯 시 사십이 분, 사십삼. 그래서 이렇게.